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사랑하는 재료는 맞는데 이렇게 해서 팩을 제가 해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그 팩을 한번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주인공이 뭐냐면 흑설탕입니다. 저는 이 흑설탕을 너무 사랑하잖아요. 제가 흑설탕으로 다이어트해서 7kg 뺀 경험도 있고, 그리고 또 흑설탕 시럽도 만들어서 제가 쭉 계속 쓴다고, 제가 욕실에다 갖다 놓고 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흑설탕을 가지고 참 다양한 방법으로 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하신 팩 중에서 효과가 좋다고 하는 그걸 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저도 처음으로 한번 그렇게 한번 해서 기미 잡티에도 좋고, 그리고 이제 흑설탕은 블랙헤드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미백 관리하시는 분들, 건조한 피부에는 정말 보습 주기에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각질 관리에도 되게 좋고. 근데 이제 얘를 그냥 쓰기에는 우리 피부에 자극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조금 더 이제 보완해서 쓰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쓰다 보니까, 제가 영상 찍고 그 설탕 시럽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에센스 많이 물어보셨는데 졸이는 거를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졸이지 않고 간단하게 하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컵을 하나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여기다가 흑설탕을 여기다가 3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냥 제가 이거를 그분이 보니까 설탕 베이스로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베이스로. 그래서 일단 그 베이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설탕을 3스푼 넣어주세요. 저는 되게 수북하게 해요. 이제 놔두고 쓰니까 이렇게 3스푼. 3스푼 정도 하시게 되면 이게 이제 100ml가 조금 안 돼요. 지금 이제 이 정도 되거든요. 딱 100ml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뜨거운 물을 넣어주세요. 뜨거운 물은 그냥 일반 작은 커피잔 여기다가 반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시고 저어주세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시럽 만들기 어려우시면 이거를 뜨거운 물에다 개어서 이렇게 해서 쓰셔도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졸이지 않고, 졸이게 되면 시럽 형태가 돼서 저희가 쓰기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번거롭다고 하시니까 그냥 물에다가 설탕 양이 조금 많게 하시고 물은 조금 적게 하시면 돼요. 저는 설탕을 3개를 넣고 물은 종이컵으로 따지면 한 7업 정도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간장물처럼 진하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주 잘 녹게 이렇게 저어주시고, 이렇게만 저어주셔도 얘가 이제 우리가 냉장고에다 넣고 보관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제 단물이니까 약간 찐득한 그런 형태가 돼요. 또 지금은 이제 막 했기 때문에 그냥 물처럼 되지만 조금 지나면 약간 진득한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분 보니까 이렇게 병에다 담아놓고 이걸 베이스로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레몬을 조금 섞어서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그냥 레몬 섞지 않고 할 때 섞고 그냥 얘만 그냥 따로, 왜냐면 섞게 되면 약간 변질이 조금 더 빨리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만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쓰시게 되면 제가 써보니까 한 3주 정도는 말짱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넣어놓고 요거 다 쓸 때까지 꾸준하게 팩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피부가 너무 얇거나 민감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팩을 자주 하시는 거는 좀 좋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되게 좋고, 저는 이 설탕 시럽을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저는 수시로 되게 자주 쓰거든요. 근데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시럽을 만들어서 쓰시게 되면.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설탕 베이스를 만들어서 이거를 일단 병에다가 담아주세요. 이거 뜨거운 물이니까 이제 식혀가지고 냉장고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담아줍니다. 이렇게 담아놓은 채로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팩할 준비된 볼과 붓과 티스푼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 한 스푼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이건 식혀서 하셔야 돼요. 일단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같이 들어가는 게 그분 보니까 레몬 엑기스를 넣으셨어요. 근데 이제 저는 레몬이 지금 현재 없어서 레몬 스킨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우리 감사위원님이 저한테 레몬청을 이렇게 귀한 거를 한 병을 보내주셨어요. 요 레몬청은 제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또 팩 재료로 지금 쓰려고 아껴 놓고 있는데, 오늘 저는 이 레몬청을 같이 넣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레몬청을 넣어주겠습니다. 이거는 레몬은 이제 기미가 조금 잡티나 기미가 좀 많으신 분들은 양을 조금 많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한 스푼 했고요. 한 스푼 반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량 밀가루 1대1대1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밀가루 한 스푼 넣어주시게, 이렇게 밀가루 한 스푼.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그냥 그분 보니까 이렇게 딱 세 가지만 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고, 요거를 잘 저어주세요. 밀가루는 이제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면 엉키잖아요. 그러니까 엉키지 않게 잘 저으신 다음에 이제 팩을 하시면 돼요. 이 설탕만 그냥 발라가지고 롤링 하신 다음에 닦아내도 좋은데, 이제 이렇게 해서 조금 약간 흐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설탕은 조금 서로 이렇게 뭉치거든요. 발라놓으면 까맣게. 그러니까 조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밀가루를 이렇게 넣고, 밀가루는 또 세정 효과에도 좋지만 우리 미백 관리하는데 밀가루가 되게 좋잖아요. 모공 속에 끼이지 않게 세안만 깔끔하게 잘 해주신다면 밀가루의 효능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형태가 돼요. 요렇게 흐르는 형태. 그러면 이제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얼굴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레몬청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에 바를 때 엄청 시원해요. 이렇게 해서 시원하니까 여름철 피부에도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기미나 잡티 관리하시는데도 또 도움이 조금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가장 고민인 거, 여름이면 모공이 늘어지면서 블랙헤드가 진짜 막 올라오잖아요. 까맣게 한 3, 4일 정도면 블랙헤드 청소하고 3, 4일 정도면 지성인 분들은 막 피부가 간질간질하면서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루고루 발라주시고, 저는 뭐 공식이 없습니다. 그냥 하진이 맘대로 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목에다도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목에 세로 주름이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영상 보시면 목에 세로 주름 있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저 목에 진짜 탄력이 정말 많이 생겼고, 이 주름이 없어진 게 아니라 탄력이 생기면서 주름이 조금 이렇게 펴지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 관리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발라주고 10분 정도 있으면 얘가 이제 밀가루가 살짝 이제 마르잖아요. 그럴 때 또 다른 방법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저는 또 예전에는 저는 이렇게 하고 설탕 시럽은 롤링 한 다음에 저는 그냥 닦아냈었는데, 그분 보니까 이제 요거를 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근데 오일을 이제 쓰는데 타마누 오일을 그분이 썼어요. 이게 기미 잡티에 되게 좋잖아요. 제가 지금 거의 한 달 정도를 아침 저녁에 이 타마누 오일을 세안을 하고 기미 있는 부위에 색소 침착이 있는 부위에 계속 지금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타마누 오일이 거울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얘를 바른 그 부위가 이 하얘졌어요. 그러니까 아주 눈에 띄게 하얘진 게 아니라 미세하게 이렇게 보면 색깔이 얘가 굉장히 하얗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얘가 기미 잡티에 좋다고 얘기하는가 보다 생각하고 저는 아주 지금 뭐 한 달 됐는데 아직 뭐 싹 벗어졌다 할 수는 없는데 꾸준하게 한번 저는 이거를 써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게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타마누 오일로 롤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설탕은 흑설탕은 미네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선에서는 하시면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하시고 나서는 보습 관리를 되게 많이 잘 해주셔야 돼요. 흑설탕은 각질에 되게 좋고, 그러다 보니까 세정 효과가 너무 좋아서 하시고 나면은 피부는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좋은데 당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보습 관리를 세안하신 다음에 바로 보습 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진짜 흑설탕 시럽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이거를 팩할 때 이제 베이스로다가 쓸 때 이거를 쓰시면 좋은데, 이렇게 그렇게 베이스로 쓰지 않고도 다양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화장실에 가서 샤워하시고 온몸을 이걸로 닦아내고 그리고 헹굼하셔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걸로 머리를 감아도 진짜 좋아요. 흑설탕이 저게 가격이 진짜 싸거든요. 하나에 2,350원인데 저는 저 흑설탕을 이제 한 봉지 사면 다 졸여놓고 저는 쓰거든요. 이렇게 물에다 타서 쓰진 않는데 아이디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팩할 때 이제 꿀이나 이런 거 넣지 않고 꿀이 자극이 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요거를 그냥 팩할 때 요걸 베이스로 해서 하시면 효과가 여러분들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도 굉장히 맨들맨들해지고 보습에도 좋고, 그리고 이제 각질 관리에 좋고 블랙헤드에 좋으니까 얼굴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머리 감을 때도 되게 좋아요. 얘가 머리를 굉장히 탄력 있게 해주고, 그리고 머리에 윤기를 살아나게 해요. 얘 만지면 이게 보드라워져요. 이 흑설탕이. 저는 이거를 굉장히 사랑해서 늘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두고 쓰는데, 또 이런 꿀팁 아이디어를 또 해서 팩을 하신 분이 있으니까 저도 또 따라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 밀가루를 넣어서 저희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 기다리시게 되면, 10분까지는 아니야, 8, 9분 정도 기다리시게 되면 약간 당김이 있어요. 살짝. 그리고 밀가루를 여기다가 섞어서 팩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모공이 살곰살곰 간질간질간질 이렇게 하거든요. 그걸로 보아 모공 청소하는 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흑설탕으로 보습관리도 하고 미백관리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기미나 잡티에 좋은 그런 오일을 섞어가지고 우리가 하게 되면 기미 잡티에도 효과가 좋고 피부관리하는 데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 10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여기다가 롤링을 하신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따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여기 입가는 약간 건조하려고 지금 하거든요. 살짝. 요럴 때 이제 타마누 오일을 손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얘로 롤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분 보니까 밀가루가 조금 마른 다음에 여기다가 롤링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팩을 하고 롤링을 하게 되면 자극이 되지 않냐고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자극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대신에 자극은 되는데 탄력에 너무 좋잖아요. 피부 탄력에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일을 여기다가 이제 기미나 이제 잡티 같은데 색소 이렇게 또 있는 곳에 색소 침착이 생긴 곳에 착색이 생긴 곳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게 오일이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또 조금 더 좋아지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분 얘기하시는데 롤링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보니까 기미 있는 곳에 이제 집중적으로 이렇게 롤링을 하시게 되면 이게 처음에는 타마누 오일을 딱 댔을 때 이 타마누 오일이 매끌매끌 했는데 지금은 빡빡해요. 그러니까 타마누 오일이 흡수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타마누 오일을 흡수시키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분 보니까 오일로 2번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2번을 하겠습니다. 천천히 팩하신 다음에 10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닦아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타마누 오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굳이 타마누 오일이 없으신 분들은 미강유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올리브 오일이 있으시면 그걸로 하셔도 되고, 그것도 다 없다 그러시면 호호바 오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 피부 타입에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또 미백관리와 함께 기미 잡티에 좋은 오일을 써야 되니까 내가 기미가 좀 이렇게 많다 싶으면 여기다가 이제 저처럼 이렇게 타마누 오일로 기미가 있는 요 눈가 요 부위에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 있는데도 이렇게 하고, 너무 피부가 민감하셔가지고 자극이 너무 심하시다 그러신 분은 조금 이제 이거 하시고 나면 약간 붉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진정시키고 크림 듬뿍 발라서 조금 기다리시면 또 괜찮아지시니까 그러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오일이 되게 많이 피부에 흡수가 돼갖고 지금 굉장히 빡빡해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미 잡티 있는 부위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서 이렇게 이마도 좀 해주시고, 제가 지금 해보니까 오일이 흡수가 되게 빨라요. 이 타마누 오일은 사실은 다른 오일에 비해서 굉장히 피부에 흡수는 되게 빠른데 흡수가 되게 빨라요. 왜냐면 굉장히 빡빡해요, 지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목에도 좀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목 관리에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굉장히 빡빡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굉장히 쉽고 뭐 특별하게 들어가는 거 없고 설탕이랑 뭐 레몬 스킨이나 레몬 청이나 뭐 레몬 있으시면 레몬 짜서 넣으시면 되고, 그냥 설탕물에다가 설탕물 졸인 데다가 졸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개어서 이렇게 해서 바르신 다음에 밀가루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일 본인 피부 타입별에 맞는 오일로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지금 이게 이렇게 이제 저희가 롤링을 하게 되면 탄력이 되게 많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피부는 약간 자극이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피부가 처짐을 조금 방지하고 그 다음에 모공 청소도 되면서 블랙헤드에도 되게 좋아요, 설탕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약간의 자극은 있지만 여러 가지를 얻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조금 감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지금 오일이 되게 많이 흡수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닦으면 될 것 같습니다. 타마누 오일이 향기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향 때문에 역겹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역겨우신 분들은 다른 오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한 번만 닦았는데도 피부가 지금 뽀얗게 보이죠. 근데 미백 관리 하시는데 정말 탁월한 것 같고, 흑설탕은 뭐 특별하게 제가 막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또 이렇게 좋다고 하니까 제가 하고 나서 어떤 느낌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좀 닦고요. 밀가루로 팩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세안은 꼭 폼 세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피부에 자극이 심하신 분들은 반드시 얇은 쪽에 테스트를 해보신 다음에 그리고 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천연팩이고 아무리 좋다고 해도 피부에 자극이 되면 안 되니까. 제가 이제 닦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탄력이 생겼어요. 이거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해봤기 때문에 일단 해본 후기를 제가 느낀 점은 탄력이 일단 생겼고 피부가 정말 맑아졌어요. 이거는 뭐 미백에 다 좋은 것만 했잖아요. 밀가루, 그 다음에 흑설탕, 그 다음에 레몬. 이거는 미백에 다 좋은 거고, 그 다음에 기미 잡티에 진짜 좋은 거고, 색소 침착에도 정말 좋은 재료로만 아주 간단한 거로만 했잖아요. 그리고 피부가 보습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흑설탕은 원래 보습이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당당해졌어요. 이게 뭐라 그래야 돼? 땡땡해졌어요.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정말 굉장히 좋아졌어요. 제가 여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탄력이 생겼어요. 이거 보셔요. 이 정도로 이렇게 탄력이 생겼고, 그리고 제가 이제 전뺀 자리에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계속 천연팩을 미백팩을 계속 관리를 하니까 색소가 이제 거의 나갔고 아주 미세하게 조금 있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여기에 기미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보여드렸잖아요. 여기가 기미가 거의 흔적이 거의 사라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살짝만 지금 여기 있고, 그리고 좋아진 거는 진짜 눈 밑에 주름이에요. 제 눈 밑에 주름이 정말 진짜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짜 쉽고 간단하고 또 간편하고 효과는 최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데일리 미라클님께서 이 영상을 올리신 거예요. 그래서 데일리 미라클님이 지금 현재 영상 올려놓으셨는데 저는 한 일주일 지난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올릴 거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데일리 미라클님의 그 아이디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잠시 공유해 봤습니다. 우리 소소님들도 쉽지만 간단하지만 효과는 최고인 흑설탕 물 베이스로 팩을 이렇게 해서 한번